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6장은 다른 장보다 제자들에 대한 언급이 유독 많이 등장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제자도란 주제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두 부류가 예수님 곁에 있었습니다. 하나는 모였다가 흩어지는 무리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무리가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란 과연 누구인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로 정리해 보자면, 첫째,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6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해요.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여기 따르니라 라는 헬라어 단어 하콜루데오는 직역하면 함께 같은 길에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늘 함께 있는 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제자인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것은 예수님과 늘 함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자, 두 번째, 제자들은 누구인가? 서로서로 연합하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전도 여행으로 파송을 보내시는데, 그런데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둘씩 둘씩 짝을 지어 보내십니다. 구약 성경에도 증인으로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두 명의 증인이 서야만 했는데, 이처럼 제자들도 예수님의 증인으로 둘씩 연합하여 파송을 받은 것입니다. 폴 투르니에 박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세상에서 혼자서는 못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결혼이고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제자의 삶은요, 공동체와 함께 경험되어지고 제자의 사명도 공동체와 함께 연합하여 이루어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제자들은 둘씩 짝을 지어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병을 고칠 능력을 행하도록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지금 함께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자, 또 셋째, 제자는 누구인가? 제자들은 세상에 먹을 것을 주는 자들이 제자입니다. 오늘 본문 30절에서 44절에는 유명한 오병이어 이야기가 나오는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바구니가 12바구니였다. 그런데 이 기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에게 날이 저물어 가니 무리들을 보내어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렇게 요청을 드릴 때 주님의 대답이 어땠나? 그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주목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쫓은 자들이라 그들은 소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사정을 다 아시는 예수님께서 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결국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먼저 떡을 떼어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무리에게 나눠주도록 하셨어요. 결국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제자들의 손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의 실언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이루어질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손을 통해 사람들을 먹이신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인데 우리의 손은 어떤 손이냐? 다른 이들을 먹이고 살리시는 주님의 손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손으로 주의 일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세상에 먹을 것을 주는 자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어떻든지 더 가지고 소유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에 부족함이 늘 있기 때문이지요. 더 필요해, 더 채워야 해. 이것이 세상의 영을 소유한 사람들의 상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릅니다. 우리 안에 풍요 그 자체이신 주님이 계세요. 그러니 우리는 더 가져야 해가 주된 관심이 아니고 어떻게 나누고 베풀까? 이것이 우리의 주된 관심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먹이고 살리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지요. 이것을 정말 믿고 순종하면 우리 손이 예수님의 풍성한 손이 될 것입니다. 넷째, 제자란 늘 예수님 의존적인 존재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후에도 제자들은 금세 예수님을 잊고 믿음을 잃어버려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는 게 오늘 본문에 기록되는데 그때 큰 바람이 붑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빠져 우왕좌왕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오병이어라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풍랑이 일자 금세 두려워 떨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없는 기적을 체험했다고 믿음이 자라고 견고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께 나의 삶을 기댄다는 말과 같습니다. 믿음은요, 믿는 대상에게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자들은 항상 예수님 의존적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금세 믿음 없음이 드러나는 존재가 제자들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은요, 독립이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이 필요한 의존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믿음 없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께 의지하여 살 때에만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도 능히 건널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그때가 강함이라 라고 바울은 고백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내가 약함을 알면 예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런 제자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가복음 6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6장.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옷도 입지 말라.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